5천만 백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2년 4월 6일 시사매거진 논평입니다. 21세기 대한민국 국민들을 졸지에 백성으로 전락시킨 민간인 불법 사찰 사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국민은 감시와 통제 대상이 아니라 주권의 원천이자 국가 그 자체입니다. 그것은 민주주의 제도의 핵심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번 사건은 명백히 국민을 백성으로 전락시킨 전근대적인 사건이라고밖에 할 수 없습니다. 춘향이를 구하라고 암행어사를 보내놨더니 잡으라는 변학도는 안 잡고 향단이와 방자를 사찰한 꼴입니다. 국무총리실 산하 공직윤리지원관실이 자행한 민간인 불법 사찰 사건은 이미 지난 2010년 한 차례 홍역을 치른 바 있습니다. 당시 검찰이 수사를 진행했지만 사건의 몸통은커녕 그 실체조차 제대로 규명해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이에 대한 추가 폭로와 양심선언이 이어지면서 총선 정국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정치권 안팎은 그야말로 패닉 상태에 빠졌습니다. 말 그대로 공직자의 기강을 유지하기 위한 합법적인 감찰활동이었는지, 얼마나 많은 민간인들이 사찰 대상이었는지, 현 정부에 우호적이지 않은 이른바 소셜테이너가 사찰 대상에 포함됐는지, 이명박 대통령이 최종 보고를 받았는지, 혹은 참여정부 시절부터 이러한 사찰 활동이 있었는지 사건을 둘러싼 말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민간인을 대상으로 한 불법 사찰이 있었다는 사실만은 분명해 보입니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고전인 춘향전의 주인공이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소설의 주인공은 춘향이와 이몽룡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살았던 시대의 주인공은 향단이와 방자였습니다. 다만 당시의 위정자들과 사회제도가 그들을 주인공으로 인정하지 않았을 뿐입니다. 다행히 21세기 대한민국에서는 부당한 사실에 대해 누구나 문제 제기를 하고 자신의 주장을 펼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주권을 가진 당당한 국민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4.11 총선이 코앞으로 다가왔고 뒤이어 12월에는 대통령 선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들 선거에서 여러분들이 모실 상전을 뽑으시겠습니까? 아니면 이 땅의 민주주의를 지키고 국민들을 섬길 진정한 일꾼을 뽑으시겠습니까? 국민 여러분들의 지엄하신 선택을 기대하겠습니다. 시사매거진 논평 정대건이었습니다.